구독과 좋아요는 분석에 힘이 됩니다. 오늘은 십이월 사일에 열리는 카타르 월드컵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공공 시에 열리는 십육 강 경기, 네덜란드 미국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는 A조에서 이 승 일 무 승점 칠 점 일 이로 십육 강에 진출했으며 미국은 B조에서 일 승 이 무 승점 오 점 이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하였습니다. 네덜란드는 삼 차전에서 로테이션을 꽤 돌릴 것으로 예상했으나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을 모두 투입하면서 조 일 위를 확실하게 굳히겠다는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삼 차전 상대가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던 카타르였음을 고려하면 너무하다고까지 말할 수도 있는데 덕분에 이 대 영으로 쉽게 상대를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데용이 압박을 당하면서 턴오버가 잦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자연스럽게 수비진의 과부하가 예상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토너먼트라는 무게까지 더해진다면 수비진의 활약이 매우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히 반다이크가 큰 실수 없이 무리하지 않고 수비진을 리딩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미국은 전문가들의 저평가에도 불구하고 톱시드 잉글랜드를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는 등 만만치 않은 전력을 선보이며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사실 일곱 번의 월드컵 진출에서 조별리그 통과를 다섯 번이나 기록했을 정도로 월드컵에서 보여주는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십육 강 진출 확률은 상당히 높게 유지했던 팀이었습니다. 활동량을 기반으로 한 경기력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으나 결정력이 부족한 것이 흠인데요. 풀리식이 주포 역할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전반전에서 반코트 경기를 하고도 스코어 일 대 영밖에 만들지 못했던 것은 상당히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네덜란드의 팀의 객관적인 전력은 앞서지만 전방 자원들의 부진과 데용에 대한 과한 의존도로 인해 경기력이 매우 불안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미국이 에너지 레벨을 바탕으로 상대를 몰아붙인다면 미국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데요. 다만 미국도 골 결정력이 매우 실망스러운 상황이기에 이번 네덜란드 미국 경기는 미국의 승리와 함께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